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마이데일리를 인용한 일본 매체 와우코리아 기사인데요. 제목은 방탄소년단 BTS 미국 빌보드 핫백 Butter Permission to Dance 일 위 바톤 터치할까입니다. Permission to Dance 신곡 공개로 Butter에 이어 빌보드 핫백 일 위 바톤 터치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내용인데요. 일본 아미들이 행복에 겨워 눈물을 흘리는 반응이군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그룹 방탄소년단 신곡 Permission to Dance 열기가 심상치 않다. 방탄소년단은 구일 오후 한 시 싱글 씨디 Butter를 발매했다. 이번 신보에는 지난 오월 발표된 Butter와 신곡 Permission to Dance가 수록됐다. Permission to Dance는 공개 직후부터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신나는 리듬과 중독성 넘치는 멜로디로 귓가를 사로잡은 것은 물론 희망의 메시지를 담은 노래말로 전 세계인의 마음을 어루만졌다. 우리가 춤추는데 허락은 필요 없어. 우린 걱정할 필요 없어. 왜냐하면 떨어지더라도 착륙하는 법을 아니까. 등의 가사로 고단한 하루를 보낸 모두에게 힘을 북돋운 이 곡은 폭발적인 반응을 끌어내는 데 성공했다. 이와 같은 인기에 Butter에 이어 Permission to Dance까지 미국 빌보드 핫백 차트 일 위를 오를지 기대가 모인다. 지난 오월 이십일일 발매된 Butter는 육 주 연속 핫백 일 위를 차지하는 새 역사를 썼다. 이 기세대로라면 Permission to Dance와 Butter 모두 동시에 핫백 차트 최상위권에 오를 가능성도 적지 않다. 한편 이 곡은 피아노 연주와 string 사운드가 돋보이는 곡으로 세계적인 뮤지션 에드시런과 영국 출신 프로듀서 스피드맥이 곡 작업에 참여했다. 방탄소년단은 오는 십사, 십오일 미국 엔비씨 인기 티비 토크쇼 The Tonight Show Starring Jimmy Fallon 출연을 앞두고 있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멋진 곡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는 장면에서 통곡했습니다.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들고 싶은 좋은 영향을 주고 싶은 마음이 항상 뼈저리게 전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BTS를 좋아하고 그런 생각을 공유하는 아미는 세계 제일의 팬덤이라고 생각합니다. 수화 부분에서 모두가 웃는 모습이 정말 멋져요. BTS 본인들도 말했듯이 이건 Butter를 넘어서지 않을까요?
BTS의 신곡은 인종차별이나 국제수화에 대한 이해가 포함되어 있고 마스크를 벗는 연출 등 전 세계의 여러 문제를 노래와 춤으로 전합니다. 팬데믹의 종식을 축하하듯이 많은 보라색 풍선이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그런 가운데 BTS는 다 함께 이 곡에 맞추어 춤을 추었습니다. 팬데믹이라는 이 시기에 좋은 메시지를 담은 곡을 발표한 BTS는 훌륭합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웃는 얼굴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웃는 얼굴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기 때문에 사명이 담긴 곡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나라나 인종을 초월해서 힘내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수화도 들어있군요. 끼약, 대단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습니다. 어제부터 계속 듣고 있어요. 가사도 그렇고 멜로디도 그렇고 춤도 그렇고 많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 같습니다. BTS의 인기는 어디까지 가는 걸까 상상이 안 가요. 꼭 바톤 터치 시켰으면 좋겠지만 현재 Butter에 비해 유튜브 재생 횟수는 조금 느리다. 오히려 Butter가 너무 놀라운 것이었다. 미국에서 인기가 많다는 랩 라인이 랩이 아니라 노래하는 것도 이 곡의 큰 특징이자 매력이다. 그런데 그게 어떻게 평가될지는 아직 모르겠다. 뮤직비디오 자체는 멤버들이 그 어느 때보다 진짜 신난 것 같아서 이번에도 볼거리가 많다. 마음에 드는 분들 꼭 많이 들어주시고 즐겨주셨으면 좋겠다. 코로나 피로에 지친 전 세계 사람들을 달래주는 것 같은 뮤직비디오다. 간단한 스텝은 요네즈 켄시의 파프리카처럼 아이들도 흥얼거리면서 춤출 수 있는 한 곡이 될 것 같네. 새 싱글이 나올 때마다 설레고 업그레이드가 되네요. 매번 기대 이상이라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번 노래 자꾸 듣고 싶어집니다. 또 여러 가지 기록을 낼 것 같아요. 현재 BTS는 무적입니다. 어제부터 몇 번이나 반복해서 듣고 있습니다. 코로나 종식을 위한 곡인가. 도중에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고 춤을 추는데 그만 가슴이 뜨거워지고 울었어요. 기록보다는 기억에 남는 기념비적인 명곡입니다. 봄날이나 Life Goes On의 분위기를 더 크게 펼친 느낌인 것 같습니다. 과거, 현재를 거쳐 조금 빛이 보이고 어디선가 기쁜 소식이 들려와 아주 잠깐이나마 손을 뻗어 먼 훗날의 희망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긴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차트의 숫자는 모르겠지만 여러가지 희망이나 자신들에 대한 이야기를 확실히 바톤 터치할 수 있고 지구상의 누구라도 다같이 기쁨을 나누고 즐기자는 느낌이 크게 들어서 너무 좋아요.
안무에 신난다, 춤춘다, 평화라는 국제수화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가슴이 뭉클해졌다. 그러고 보니 예전에 남준이 청각장애인분들의 학교에 기부했었지. 티저를 봤을 때부터 코로나로 인해 막혀버린 세계를 향해 밝고 희망 있는 메시지가 담긴 곡이 될 거라고 상상했다. 정말 상쾌하고 밝고 팝하고 멋진 곡이었어. 랩 라인 노랫소리도 좋아. 슬슬 한국어 노래가 그리워지는 것도 솔직한 심정이지만 이렇게 점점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방탄은 최고로 멋있고 씩씩해. 자신들의 최상위를 스스로 갱신하는 그들이 멋있고 자랑스럽다. 진심으로 즐거워하는 모습은 여유와 관록을 느끼게 하고 경쾌한 곡조에서 전해지는 확실한 메시지에서는 세계적 스타라는 자각과 사명감을 느낀다. 이제 괜찮아 라는 말을 듣는 기분이다. 루이비통 쇼를 보면서 케이팝 스타 방탄소년단이 세계의 BTS가 됐구나 하고 새삼스럽게 실감합니다. 다이너마이트나 Butter는 그렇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이 팝송에 왠지 눈물이 납니다. 멋진 곡이지만 좀 방탄 같지는 않은 것 같아서 Butter만큼의 기세가 있을까? 뭐 멋진 건 틀림없고 코로나 사태로 모두가 즐겁게 춤출 수 있는 컨셉은 팬덤만을 생각하는 방탄인 듯해서 역시라고 생각해. 춤도 따라할 수 있을 것 같고 틱톡 이런 데서 엄청 나오지 않을까. 지금 난리가 났다. 아무튼 프로듀싱이 장난이 아니라고 생각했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웃는 얼굴이 되어버리는 행복한 곡조다. 이제는 정말 최고다. 어제 아홉 시부터 토크랑 퍼포먼스를 봤는데 멤버들 사이의 이야기가 너무 재밌고 퍼포먼스도 너무 좋았어. 다만 그 뒤의 직캠 영상에서 여러 차례 렉이 걸렸는데 조금 아쉬웠다. 왠지 처음 들었을 때는 아라시나 부를 것 같은 노래구나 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가사의 내용, 가창력 역시 세계적인 방탄소년단이구나 하고 납득을 했다. 돌쇠 한마디. BTS의 힘은 그 어떤 정치인보다 크죠. 일본에서 도대체 이런 반응을 그 누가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